시작. 같이. 자, 몇 개 닿는지 보세요. 몇 개.
아, 서로 그냥
네, 그냥 하시면 됩니다. 벽에 닿기. 한 명 닿았다, 두 명 닿았다. 네, 딱지 날리기. 잘하시네. 이거 어려운데.
나 오늘 안 돼.
오!
엄마 어떻게 연결 줬어?
이야, 잘한다. 많이 늘었네요. 야, 잘 날아가네. 오! 자, 세면서 하셔야 됩니다. 벽에 부딪히면 세야 됩니다. 잘 날아가네. 이야.
또 보고 싶었는데 우리 아들.
<laughs> 세고 있습니까? 와.
질붙이 또 없어요.
어?
엄마 멀리 던지는데.
와.
위로만 가고.
엄마가 멀리 던지는 것 같은데.
아야. 엄마 화이팅 해지.